네, 행정체제 개편을 둘러싼 갈등이 다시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상봉 의장이 여론조사 카드를 꺼내 논의의 주도권을 의회가 쥐겠다는 입장을 내놨지만 사전 조율 없는 기습 발언에 혼란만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 제주도와 의회, 정당 간의 입장이 엇갈리며 또 다른 갈등으로 번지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도 이번 사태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문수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주도 행정체제 개편위원회가 권고한 3개의 행정구역과 김한규 의원께서 제시한 2개의 행정구역에 대해 도민들의 뜻과 그 타당성을 직접 묻는 절차를 의회가 주체가 되어 이행해 나가겠습니다. 도의원 여러분, 오영훈 도지사와 김광수 교육감을 비롯한 제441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임시회는 제주도 일정인 만큼 예산이 도민의 삶에 어떻게 어떤 변화를 끌어낼 수 있을지 깊이 고민하는 시간이 되어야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에 두고 보다 실효성 있는
이상봉 의장이 의회 차원의 여론조사를 실시해 행정체제 개편 구역 설정 논란을 정리하겠다고 나서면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이 발표는 집행부는 물론 의회 내부와도 별다른 사전 조율 없이 이뤄져 기습 발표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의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리는 가운데 실무진은 갑작스레 여론조사 준비에 착수하며 도의회 안팎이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제주도당이 지난 5월 실시한 자체 여론조사 결과를 뒤늦게 공개하며 논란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제주시를 둘로 나누는 개편안에 대해 도민 반대 의견이 더 높았다는 내용을 포함해 김한규 의원이 주장하는 두 개 행정구역 안에 힘을 실어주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제주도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난감한 상황입니다. 이미 도민 공론화 과정을 거쳐 세 개 행정구역안을 도출한 만큼 추가적인 여론조사 결과를 수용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행정위에서가 그 결과를 과정을 통해서 도출된 안이 지금 저희가 공식적으로 지금 행안부에 제출된 안이기 때문에 도민 의견은 공식적으로 하나로 모아졌다는 입장을 저희는 취하고 있고.
중앙정부 역시 이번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 관계자는 KCTV와의 전화통화에서 주민투표를 추진하려면 행정구역에 대한 도민사회의 합의된 의견이 선행돼야 한다는 입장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제주도가 제시한 공론화 결과만으론 도민 여론이 하나로 모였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주도에 보다 책임 있는 대처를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제주도의회 운영위원회는 오는 11일 비공개 회의를 열고 여론조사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실제 여론조사가 실시된다면 그 결과에 따라 상당한 후폭풍이 불 수 있는 만큼 준비하고 결정하는 사안 하나하나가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설문 문항 구성 방식에 따라 조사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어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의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기초자치단체 수기 공론화 이후 도민의 목소리를.
촉박한 시간 싸움 속에 여론조사 카드가 정국을 흔들고 있는 가운데 이번 사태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초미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KCTV 뉴스 문수희입니다.